오늘도 아이들하고 공부해라, 공부하기 싫다, 넌 공부를 꼭 해야 된다, 왜 해야 되냐, 이런 실갱이 하셨나요? 아니요. 실갱이도 필요 없었나요? 그냥 입 닫고 공부해 이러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아이들은 사춘기가 되고 자기 생각이 커지면서 점점 공부하기 싫어합니다. 공부가 재미있어서 하는 아이는 많지 않을 거예요. 재미가 있는, 없는 것뿐만 아니라 왜 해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는데 그 아이들을 설득해가면서 네, 공부시키느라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왜 우리가 아이들과 관계가 힘들어지면서까지 공부를 강요하는 걸까요? 이 부분에서 우리 좀 솔직해져 볼까요? 음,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죠. 어떤 미래를 위해서? 좋은 대학에 나와서 좋은 직장에 다녀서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하는 바램 있으실 거예요. 명문대에 간다고 하는데 마다할 부모 없고요. 대기업에 들어간다는데 싫다는 부모님 없을 겁니다. 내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아이가 그렇게 탄탄대로 정해진 길 통해서 더 편안하고 행복에 다, 쉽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일 텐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좋은 대학교에 가는 법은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대기업에 취업하는 방법은 왜 공부하지 않을까요? 모든 아이들이 명문대에 간다고 해서 대기업에 취업하고 탄탄한 직장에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거기서도 경쟁이 있을 것이고 도태되는 아이들도 있을 텐데요. 우리 더 넓은 시각으로 한번 보자고요. 우리 아이들이 좋은 직장, 흔히 말하는 대기업에 들어가려면 도대체 어떤 능력을 갖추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그걸 알면 아이들이 공부시키거나 준비시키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아이들에게 필요한 능력을 키워줄 수 있을 텐데요. 오늘은 대기업에서 인재라고 하는 사람을 뽑는 기준이 뭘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승제 선생님 유튜브에 떠도는 영상에 보면 대기업에서 공부 잘하는 아이를 뽑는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공부도 안 했던 아이를 이 회사를 위해서 자신을 헌신해서 일을 할 것이라고 믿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진심을 담아서 정말 공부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걸 봤는데요. 대기업에서 뽑는 인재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공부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뽑아줄까요? 오늘은 삼성 지에스에이티 글로벌 삼성 Aptitude Test에서 어떤 보고 네, 직원들을 채용하는지를 살펴볼까 합니다. 삼성에서 일 차 관문을 통과를 하고 나서 모든 삼성에 들어가려는 직원들이 이 지에스에이티 관문을 통과를 합니다. 그런데 합격률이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해요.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고 시험 문제가 어렵지도 않고 계속 비슷한 난이도로 시험 문제가 나오는데도 이 시험을 통과하는 친구들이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런데 삼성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이 시험에 합격해야 돼요. 어떤 직종, 직무에서 일하더라도 이 시험만은 꼭 치르는데요. 이 시험에서 합격을 해야지만 다음 면접에 갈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열심히 학원에 다니면서 단기간에 속성으로 문제풀이반을 통해서 네, 이 시험에 합격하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그게 과연 다일까요? 쉽지 않은 지에스에이티 합격은 학원 빨로 할 수 있다고 쳐요.
삼성에서 정말 원하는 인재가 학원빨로 문제 열심히 양치기해서 풀어서 이 시험에 합격한 인재일까요? 삼성이 추구하는 바는 그건 아닐 거예요. 인적성 검사에서 훌륭히 해낸 친구들, 일하면서도 별 트러블 없이 다양한 상황에서 문제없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원할 겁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치를 텐데요. 양치기로만 해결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에스에이티에서 어떤 문제들이 나오고 어떤 능력치를 필요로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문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일을 해결해 나갈지 그 능력을 보는 건데요. 과목은 수리 논리 영역과 추리 영역으로 나뉩니다. 지에스에이티에서 가장 필요한 두 가지 능력이 있는데요. 가장 기초적인 연산 능력과 언어 구사 능력입니다. 이 두 가지가 있어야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일을 할 수 있겠죠. 너무 어렵지 않은 문제로 이 두 가지 능력을 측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합격률이 낮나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 시험이 정형화된 해결 방법보다는 문제 상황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지를 측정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학원에 다니면 팁을 줍니다. 이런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푸는 것이 좋은지 문제풀이 팁을 제공을 해요. 문제풀이 팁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요. 글을 읽고 추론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 고르기 문제에 대해서 공략 스킬은요. 글을 읽고 추론할 수 있거나 없는 것을 고르기 유형은 보통 두 글을 읽고 할 수 있는 추론을 고르는 문제로 출제된다 라고 문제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시문보다 선택문을 먼저 읽는다. 참과 거짓인 것을 고르는 유형과 마찬가지로 세부 내용을 묻는 유형이므로 선택지의 내용을 먼저 파악한 다음 그와 관련된 내용을 제시문에서 찾으면 풀이에 필요 없는 부분을 읽지 않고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제시문이 짧다면 선택지보다 제시문을 먼저 읽는다. 제시문이 짧다면 읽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면서 글의 전체적인 내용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으므로 선택지를 먼저 읽는 방법보다 빠르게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스킬을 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풀이의 달인이 되는 것처럼 이 문제를 풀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문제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본적인 연산 능력과 언어 능력을 넘어서는 문제들이 나오는데요. 그게 바로 감을 측정하는 문제입니다. 왜 우리 사회에서 일하다 보면 일 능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공부머리와 일머리는 다르다라는 얘기 사회생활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실제적으로 삼성에서 인적성 검사를 통해서 측정하고 싶어 하는 것 또한 공부머리 플러스 일머리를 측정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를 정확하게 계산하고 그 계산 과정에서 풀이를 푸는 문제도 있지만요. 전체적으로 문제를 봤을 때 이게 어떤 상황이지? 아, 이 문제에서 필요 없는 것은 무엇이고 필요한 것은 무엇이지? 라는 것을 빠르게 판단하면 보기 다섯 개 문제 중에서 필요 없는 것이 네 개가 되는 경우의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꼭 수리 능력이나 언어 능력 그 외에 능력이 아주 출중하지 않더라도 일머리, 감을 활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측정하고자 문제를 다양하게 제출하는 겁니다. 즉 삼성에서 뽑고 싶은 인재는요, 공부를 잘하고 문제를 잘 풀어내는 사람도 맞지만 거기에 플러스해서 다양한 문제 상황이 되었을 때 어떻게 유연하게 이 상황을 해결해서 회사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될지를 본다는 겁니다. 자, 이제 좀 감이 잡히시나요? 제가 왜 이야기를 했는지 느낌이 좀 오실 거예요. 일머리 타고나는 건데 어떻게 부모가 키워주라는 거예요? 어떻게 길러주라는 거예요? 도대체 센스라고도 하잖아요. brilliant한 센스는 사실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 타고나는 게 맞습니다. 똑같은 형제 자매라고 해도 어떤 아이는 일머리가 있고 어떤 아이는 꽉 막혀서 어떻게 해야 될지 허둥지둥하는 경우 분명히 있거든요. 자기가 타고났는데 내가 어떻게 그 감을 길러주고 어떻게 내가 문제 상황에서 해결하는 것을 알려주지? 라고 고민을 하실 텐데요. 미래에 필요한 인재, 우리 아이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일을 해야 하고 직장을 가져야 되는데 그때 꼭 필요한 게 일머리라면 일머리 어떻게 길러줄 수 있을까요? 일단 자리에 앉아서 엉덩이 힘으로 붙이고 앉아서 꾸준히 양치기로 문제를 푸는 것보다 사실 이걸 길러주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동의하시죠? 내가 아이를 키우면서 공부는 스스로 아이가 해나가고 엉덩이 힘으로 버틸 수 있지만 일을 해결해 나가고 상황을 유추해 나가고 하는 상황들을 자꾸 아이한테 던져주셔서 아이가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일머리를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게 아이가 나중에 자기 직업을 갖고 일을 해나가면서 어쩌면 더 중요하고 필요한 능력인지도 모르니까요. 어려서부터 자꾸 문제 상황을 던져주시고요. 아이가 그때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자신만의 생각과 논리를 자꾸 만들어가도록 기회를 주세요. 모든 일을 부모가 앞서서 해결해주고 너는 앉아서 공부만 해, 책만 읽어 라고 할 게 아니라요. 일상생활의 문제에 뛰어들어서 아이가 아, 이때는 이렇게 하면 좋겠네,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면 어떨까 라는 부분을요, 조금 더 만들어주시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아이들의 창의성과도 연관이 되는 문제죠. 전혀 자신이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운 상황, 색다른 문제에 도달했을 때 창의성이 뛰어나옵니다. 앉아서 공부했던, 공부하면서 배웠던 지식들이 살아나요. 살아나면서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적용시키게 되면서 아이한테는 일머리도 창의력도 길러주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됩니다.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고 성적이 높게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먼 미래 아이가 현명하게 살아가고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인생을 살게 하려면 조금 더 일머리에 신경을 쓰셨으면 싶습니다. 아이가 대학이 끝이 아니잖아요. 대학 이후에 직장 생활하면서 사람들과 협력하며 회사 일을 잘 해결해 나가고 미래를 자기가 만들어가는 그런 인생을 위해서 더 중요한 것이 이런 감각입니다. 감을 길러주시기 위해서 일상생활에서 많은 일들을 아이한테 맡겨보세요. 어? 나 이거 망치로 못을 잘못 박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망치로 잘못 박은 못을 빼거나 아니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라고 물어보세요. 아이가 이렇게 해봤더니 이거 못이 안 빠지네. 여기를 액자를 걸어서 가리면 어떨까? 혹은 뭐 다른 장식품을 여기 놓으면 어떨까? 액자를 하나의 뭐 아트처럼 꾸며서 벽을 꾸며보면 어떨까? 등등 색다른 아이디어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아이한테 앉아서 공부만 해? 라고 할 게 아니라 문제 상황을 던져주고 그 상황에서 너의 해결책은 뭐야? 라고 자주 물어봐 주세요. 물론 엉뚱한 대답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창의적인 생각은 엉뚱한 아이디어에서 출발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이가 그런 생각을 내뱉었을 때 기꺼이 격려해 주시고 엉뚱하고 기발한 상상에서 즐겁게 놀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들 공부하지 않는 시간에 대부분 핸드폰 하면서 시간 많이 보내잖아요. 가족끼리 있어도 참 대화거리가 없는데요. 오늘 엄마가 이런 문제가 있었어. 회사에서 이렇게 문제가 있었는데 어떻게 해결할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서 슬며시 아이한테 의견을 한번 구해보세요. 아이가 색다르고 창의적인 방법의 해결책을 내놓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대화가 이어지면서 아이의 감과 일머리도 늘어나면 우리가 바라는 대로 아이가 조금 더 먼 미래까지 행복을 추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아이 공부 플러스 하나 더 해주면 좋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중학탐구생활입니다.